네덜란드에서는 밍크가 인간에게 질병을 감염시킬 수 있다는 이유로 약 37만 5천 마리의 밍크를 도살할 예정인데요. 6월 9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네덜란드 남부 한 농장에서는 이미 어미 밍크 1만 마리와 밍크 새끼 약 5만 마리를 가스로 사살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밍크들을 대량 학살하게 된 이유는 네덜란드 농장 두 곳에서 시작된 밍크들의 집단 감염 때문이었는데요. 이 두 곳의 밍크 농장에서 시작된 전염병은 5월 9일 다른 두 곳의 밍크 농장에서 추가 발생하였으며 5월 19일 네덜란드의 한 모피 농장 직원의 감염을 시작으로 24일 스페인 밍크 농장 직원 14명 중 7명이 양성 판정이 나오는 사례까지 밍크와 관련하여 연이어 나오는 감염 사례로 인해 세계보건기구는 밍크로 인한 감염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WHO가 밍크 감염 의혹을 제기한 근거는 최근 실험을 비롯한 임상 사례로 종합해 볼 때 밍크를 비롯한 족제비과 동물이 바이러스에 가장 취약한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대해 세계동물보건기구는 일부 종이 감염되었지만 이것이 팬데믹 확산 요인은 아니다. 여전히 인간 대 인간이 주요 바이러스 감염 통로다라며 동물로부터 사람이 감염될 가능성이 극히 적다고 의견을 주장했으나 그럼에도 사람에게 감염 확산을 우려한 네덜란드 당국은 WHO의 주장을 받아들여 결국 밍크를 위험 동물로 간주하고 대량 살처분 명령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밍크 농장 내에서 질병이 창궐했던 이유는 근원적으로 밍크라는 종이 특수하게 감염에 민감한 것 외에 비위생적이고 밀집된 공장식 사육 환경의 영향이 더 컸는데요. 좁은 케이지의 불결한 환경은 밍크 사이에서 바이러스가 전이되기 좋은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밍크로 인해 감염 사례가 늘어날 것을 염려한 유럽연합에서는 살처분 명령이 이루어진 네덜란드를 포함해 모피동물 사육 금지 조치를 했는데요. 그러나 유럽에서 줄어든 공급량은 오롯이 중국이 채우고 있는 상황으로 전 세계 6천만 마리의 밍크 사육량 중 3분의 1은 이제 중국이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동물단체 휴메인 소사이어티 인터내셔널은 네덜란드의 밍크 대량 살처분 사건을 계기로 패션업체의 모피 사용 중지와 각국 정부의 모피 농장 금지, 모피 대체 공급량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에 대해서는 네덜란드 농장 직원이 밍크에 감염된 사실을 근거로 모피 동물 사육을 금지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피가 되기 위해 사람들에게 태어날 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밍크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인간의 이기심으로 인해 앞으로 밍크와 같이 생명을 착취당하는 동물이 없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상암동 튜브였습니다.